진실과 정의를 되찾아준 재판부에 감사드립니다.
어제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위증교사 혐의 1심 재판에서 무죄를 선고받았습니다. 이 사건에 대해서 살펴보고 말씀을 나눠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한겨레신문 논설실장을 맡고 있는 권태호입니다. 먼저 이재명 위증교사 1심 무죄 선고에서 이 위증교사 사건이란 도대체 뭔가, 이걸 이야기하려면 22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야 됩니다. 2002년 이 당시에 이재명 대표는 성남에서 변호사를 하고 있던 시절이었습니다. 분당 파크뷰 특혜 분양 사건을 취재하고 있었습니다. KBS 쪽이. 이 과정에서 이제 취재가 벽에 부딪히자 이재명 대표 아이디어라고 KBS 쪽은 이야기합니다. KBS PD가 그 당시 김병량 성남시장에게 수원지검 검사라고 이야기하면서 질의를 합니다. 분당 파크뷰 특혜 분양 사건과 관련해서. 이 사건이 나중에 검사 사칭 혐의로 고발이 돼서 2004년도에 이재명 대표는 벌금 150만 원을 확정받고 당시 KBS PD는 선고유예가 됐습니다. 그렇게 해서 사건은 지나갔습니다. 이제 2004년도에 그 사건이 끝난 거죠. 근데 2018년도에 이제 이재명 대표가 그 이후 정치권에 들어오고 성남시장이 되고 2018년도에 경기도지사 선거에 출마했을 때입니다. 당시 TV 토론에서 상대방 후보로부터 당시에 그 검사를 사칭하지 않았느냐라고 하자 PD가 사칭했고 저는 옆에서 인터뷰 중이었다라고 하면서 자기는 누명을 쓴 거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이것이 당시 상대 후보였던 바른미래당 김영환 후보로부터 고발을 당해서 허위사실 공포 혐의로 검찰이 기소했습니다. 그리고 이 사건이 2018년부터 쭉 진행이 됐습니다. 그리고 2020년 7월 이 사건은 대법원에서 최종 무죄 판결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이 과정에서 지금 현재 위증교사가 이루어진 시점은 2018년 12월 22일입니다. 이재명 대표가 김진성, 당시 김병량 성남시장의 수행비서였던 김진성 씨에게 전화를 겁니다. 전화를 걸어서 당시에 김병량 시장 측하고 KBS 측이 이야기해서 고소를 취하하는 걸로, KBS 쪽에 고소를 취하하고 이재명 변호사 건은 그대로 남겨두는 것으로 그렇게 KBS와 성남시가 합의하지 않았느냐, 기억이 나지 않느냐라고 김진성 씨한테 전화로 이야기합니다. 김진성 씨는 너무 오래된 일이라 기억이 잘 안 난다 라고 하는데 이때 이재명 대표하고 김진성 씨가 거의 한 30분가량 통화를 합니다. 기억을 잘 떠올려 봐라. 사실대로 얘기해 달라. 그리고 이재명 대표가 변론 요지서를 보냅니다. 검찰이 이렇게 부를 거다라고 그 변론 질의서를 쭉 보내줍니다. 이것이 검찰이 지금 이제 이재명 대표가 김진성 씨에게 위증을 교사한 것 아니냐라는 지금 혐의를 갖고 있는 겁니다. 2019년 검찰의 1심 재판에서 이 말을 합니다. KBS 측과 김병량 시장 쪽이 서로 고소취하하는 걸로 그렇게 이야기를 한 걸로 그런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다 라고 이야기를 해서 1심에서 이재명 대표는 무죄를 받았고 2심, 3심에서도 무죄를 받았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재명 대표는 2020년 7월 최종 무죄 판결을 받아서 이 사건도 일단락됐습니다. 김병량 시장은 2015년에 돌아가셨습니다. 그래서 이 사건을 직접적으로 알 수 있는 사람은 김병량 시장인데 이미 돌아가셨기 때문에 이를 확인할 길이 없는 거죠. 그리고 이제 백현동 사업의 개발자로 이제 일을 하게 됩니다. 김진성 씨가 알선수재 혐의, 사기 등의 범죄 혐의로 검찰의 수사를 받게 됩니다. 이재명 대표하고는 전혀 별건이죠. 그렇게 그 수사를 받고 있는 와중에 김진성 씨에 대한 압수수색을 하는 와중에 2023년 2월, 작년 2월이죠. 2월에 이재명 대표와 김진성 씨의 통화 녹음이 확보가 됩니다. 검찰이. 그 김진성 씨의 휴대폰에서 그 통화 녹음을 확보한 거죠. 거기에서 이재명 대표가 김진성 씨한테 계속 통화한 것을 잡아서 이것이 위증교사라는 혐의로 이재명 대표를 기소합니다. 그러니까 2002년도 검사 사칭 사건으로 이재명 대표는 3번 기소를 당한 것입니다. 20여 년에 걸쳐서. 그렇게 해서 지금 현재 이제 그 수사가 작년 10월에 이제 위증교사 혐의로 김진성 씨를 위증죄로, 이래 이재명 대표를 위증교사, 김진성 씨를 위증죄로 각각 기소해서 그 사건이 이제 1년 정도 끌어왔고 어제 처음 1심 판결이 내려진 거죠. 그러면 1심에서 법원은 이재명 대표에 대해서 무죄 판결을 한 이유는 뭘까요? 김진성 씨에 대해서는 위증죄를 인정했습니다. 그래서 위증죄를 인정해서 그 벌금형을 내렸고, 이재명 대표에 대해서는 위증교사 혐의에 대해서 무죄를 선고했습니다. 위증은 있는데 위증교사는 없다. 그 법원의 논리를 보자면 위증교사가 되려면 세 가지 조건이 확보가 돼야 된다고 합니다. 고의, 교사범과 정범의 범의를 저지르겠다는 고의가 있어야 되고, 교사자의 교사행위, 위증의 교사행위가 있어야 되고, 정범의 실행행위가 있어야 된다고 봅니다.
법원은 이재명 대표가 김진성 씨에게 전화를 걸어서 변론 요지서를 보내고 이런 행위를 교사 행위가 인정된다고 봤습니다. 그리고 김진성 씨는 법원에 나가서 위증을 저질렀다고 본인이 자백을 했습니다. 그래서 정범의 실행행위도 위증이라고 네 건에 대해서 위증을 법원은 어제 인정했습니다. 다만 범죄를 저지르겠다는 고의성에 있어서 김진성 씨는 그 범의가 인정이 되지만 이재명 대표는 그 범의가 위증을 해달라고 요구하는 그 위증교사의 혐의가 온전히 인정되지 않는다고, 그 고의성이 인정되지 않는다고 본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재명 대표가 이렇게 이야기해달라 또는 이렇게 이야기해달라고 거짓으로 이야기해달라고 말한 것이 아니라 사실대로 얘기해달라, 기억을 다시 떠올려봐라, 이런 것으로 계속해서 촉구한 것을 가지고 거짓을 위증을 해달라고 말했다고 보기는 힘들다는 것이고, 또한 김진성 씨가 재판에 나가서 위증을 할지 말지를 이재명 대표가 정확하게 알 수 없는 상황이었다는 것 때문에 이제 무죄를 선고했다는 겁니다. 이 판결에 대한 평가는 극과 극으로 갈립니다. 크게 보면 국민의힘 지지층과 민주당 지지층이 갈리겠죠. 먼저 국민의힘 지지층의 주장입니다. 이재명 대표가 김진성 씨에게 왜 전화를 하느냐? 기억도 나지 않는다는 사람한테 왜 30분 동안 계속해서 기억을 떠올려 보라고 하느냐? 그때 당시 이재명 대표는 경기지사이고 김진성 씨는 백현동의 개발사업자고 경기지사의 위력에 의한 것 아니냐. 그리고 변론 요지서를 전해준다는 것은 검찰이 이렇게 물을 거니까 이렇게 답하라고 위증교사를 한 거 아니냐. 그리고 실제로 법원에 가서 김진성 씨가 위증을 한 것 아니냐라는 것입니다. 이 사실 자체, 위증교사의 경우에 조폭 사회 정도에서 야, 너가 죄를 다 뒤집어 쓰고 들어가 라고 하는 그런 조폭 사회가 아닌 다음에는 남남 사이에서 아주 엄격하게 또는 엄밀하게 대놓고 거짓말을 해달라, 법원에 가서 거짓말을 해달라고 요구하는 경우는 거의 없다고 하는 것이 이제 국민의힘 지지층의 주장들입니다. 그래서 이 정도면 충분히 위증교사 혐의가 인정이 되는 것이다 라는 것이 이제 국민의힘 지지층의 이야기들이고요. 민주당 지지층의 이야기는 또 다릅니다. 이때 당시 김 씨는 알선수재, 사기 등 3건의 범죄 혐의로 인해서 검찰 수사를 받고 있었고요.
백현동 개발사업 관련 74억 원 알선수재 사건이 있었는데, 이때 당시 검찰은 이 김진성 씨에 대해서 백현동 개발사업 관련 74억 원 알선수재 사건을 수사를 하다가 압수수색을 통해서, 압수수색은 이제 이재명 대표를 잡기 위해서 한 압수수색이 아니죠. 김진성 씨의 혐의를 확보하기 위해서 압수수색을 했는데 여기서 이재명 대표 건이 나온 겁니다. 그랬더니 알선수재 건은 일단 사건을 뒤로 제쳐두고 위증 사건에 집중을 합니다. 알선수재 사건이 훨씬 더 형량도 크고 훨씬 더 중대한 사건입니다. 그런데 검찰은 위증과 위증교사 사건에 집중을 하게 되고요. 그리고 김진성 씨는 이거 외에 골프장 관련 사기 사건이 있는데 경찰이 기소 의견을 냈는데 검찰이 무혐의 처분했습니다. 경찰이 기소 의견을 낸 것을 검찰이 확인 조사를 해서 보강 수사를 해서 무혐의 처분하는 경우가 있죠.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에 대해서도 의구심이 일게 되는 거죠. 검찰의 요구대로 김진성 씨가 움직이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의구심을 갖게 되는 거죠. 왜냐하면 김진성 씨는 처음에는 자기는 위증한 바가 없다라고 했다가 나중에는 난 위증했다, 나는 그리고 위증교사를 받았다라고 말을 바꿉니다. 자기가 자기 죄가 더 있다고, 내가 사기 사건, 알선수재 사건을 내가 검찰로부터 수사받고 있는데 그거 말고 나 이 죄도 더 있습니다 라고 실토하는 겁니다. 이 역시 상식적으로 잘 납득이 안 가는 거죠. 이런 것을 종합해 볼 때 김진성 씨가 자신의 사건에 대한 혐의를 덜어주는 조건으로 검찰과 일종의 딜을 한 거 아니냐라는 의심을 갖는 거죠. 그렇게 해서 이제 김진성 씨가 왜 위증교사를 했냐라고 하는 그 이유에 대해서는 김진성 씨는 정확하게 알고 있겠죠. 어쨌든 이렇게 추정이 극과 극으로 갈립니다. 앞으로 이 재판은 어떻게 진행될지, 이제 앞으로 2심이 있고 3심까지 가겠죠. 위증교사 혐의 같은 경우에는 그러면 이제 검찰이 앞으로 이제 2심에서 이재명 대표의 위증교사 혐의를 입증하려면 추가적인 증거를 더 제출해야 됩니다. 판사가 누구냐에 따라서 재판 결과가 왔다 갔다 하는 것을, 그것도 1심, 2심에서 재판 결과가 왔다 갔다 하는 것은 적절치 않습니다. 재판 사법부도 그런 거를 잘 알고 있기 때문에 1심 판결을 지금 이런 성격의 1심 판결을 급격하게 바뀔 가능성은 새로운 증거물이 나와야 됩니다. 새로운 또는 또 다른 통화 녹음이 나오든지 검찰이 그런 것을 확보하기 위해서 최대한 수사를 하겠죠. 쉽지는 않을 걸로 보입니다.
어쨌든 어제 이제 1심에서 이제 무죄가 나면서 민주당 분위기는 상당히 많이 좋아진 분위기입니다. 일주일 전 선거법 위반 혐의에서 무죄가 나올 것이라는 전망이 많았습니다. 유죄가 나온다 하더라도 150만 원, 어쩌면 80만 원, 뭐 그 정도, 100만 원 안팎이 정도 될 거라고 국민의힘 의원들조차도 그 정도로 예상했었습니다. 그런데 예상외로 징역형이라는 중형이 나오면서 민주당에서 일종의 쇼크가 왔던 거죠. 패닉 상태가 왔었는데 그것이 어저께 무죄 선고로 상당히 많이 좀 회복된 느낌입니다. 앞으로 민주당은 물론 어제 유죄가 났다 하더라도 뭐 상황이 급격하게 바뀌진 않았겠습니다만은 당분간 이재명 대표의 리더십은 크게 흔들리지 않을 걸로 봅니다. 이재명 대표는 3심에서 피선거권이 박탈되는 확정적 판결이 나기 전까지는 이재명 대표의 리더십이 크게 흔들릴 가능성은 그리 높지 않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이미 더불어민주당 내부가 이재명 대표계 위주로 거의 재편이 돼 있는 상태이고, 특히 선거법 위반 혐의의 경우 23심까지 최종 확정적으로 패소할 경우에는 더불어민주당이 434억 원의 국고보조금을 토해내야 됩니다. 당으로는 아주 치명적인 위기이죠. 이런 상황에서 이른바 이제 이재명 대표에 대한 반대를 한다 하더라도 비명계가 그런 움직임을 갖기는 힘듭니다. 그래서 선거법 위반은 끝까지 최종심까지 당력을 총집중해서 승소를 위해서 최선을 다할 수밖에 없는 것이고요. 그래서 오히려 이재명 대표의 리더십은 오히려 더 이 위기 상황에서 더 강해질 수 있습니다. 물론 이제 피선거권 박탈의 형이 지금 현재 5개의 재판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 중에 어느 하나라도 난다면 상황이 달라지겠지만 그 확정적이 되기 전까지는 리더십 붕괴라든지 이런 상황은 쉽게 오지 않으리라고 봅니다. 이것은 희망사항이 아니라 그냥 단순한 전망입니다. 현재 이재명 대표는 5개의 재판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제 선거법 위반 혐의, 유죄 판결을 받은 선거법 위반 혐의 1심, 그리고 어저께 무죄 판결을 받은 위증교사 혐의 외에도 서울지검에서 성남시장 재직 시절 대장동 위례신도시 개발 사업에서 민간업자에게 특혜 제공을 한 혐의, 성남FC 후원금 대가, 백현동 개발 사업 등 특정경제 가중처벌법상 배임과 제3자 뇌물 혐의, 그리고 수원지검에서 진행 중인 쌍방울그룹 방북비용 300만 달러 대납 혐의, 제3자 뇌물 혐의, 그리고 며칠 전에 있었던 경기도지사 시절 법인카드 사적 유용, 혐의, 업무상 배임 혐의 등 5건의 재판이 진행 중에 있고요. 그래서 앞으로도 굉장히 많은 사법 리스크가 해소되지 않은 상태로 당분간 이어질 것으로 봅니다. 물론 이것이 사법 리스크는 온전하지만 더불어민주당 내부의 대여 투쟁에 있어서는 휘발유를 불어넣어주는 격이 될 수도 있다고 봅니다. 향후 민주당은 이재명 위주로 오히려 더 단결하게 될 것이고, 그리고 이와 함께 이 사법 리스크 또는 재판 진행과 별개로 민생이라든지 정책적 목소리를 이제 내게 더 강하게 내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오후에 윤 대통령이 김건희 특검법에 대해서 세 번째 거부권을 행사했습니다. 이에 따라서 이제 국회 본회의에서 김건희 특검법 제2표결이 있을 것입니다. 애초에는 28일 국회 본회의에서 진행하려고 했는데 지금 국민의힘 상황 등을 여러 가지 또 여러 주변 정치 상황을 보면서 민주당이 그 시기를 조금 보는 것 같습니다. 뭐 연기 검토를 논의하고 있다고 하니까 뭐 그러더라도 어쨌든 11월 말 또는 12월 초에는 특검법 제2표결이 있을 것이고요. 지난번 두 번째 제2표결에서 이탈표가, 국민의힘 쪽에서 이탈표가 4표가 나왔었죠. 이번에는 과연 얼마나 나올지 관심이 되는데, 아마 지금 현재 대부분 전망은 4표 이상이 되긴 힘들 거다라는 예상이 많습니다. 국민의힘 내부에서도 이재명 대표와의 대립을 위해서라도 김건희 특검법을 표결에 찬성해 주는 것에 대해서는 거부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이른바 이제 국민의힘 내부에서 이른바 합리적이고 또 윤 대통령에 대한 어느 정도 반대 입장을 갖고 있는 이들조차도 그래서 아마 표가 많지 않으리라고 생각되는데, 한 가지 변수는 있습니다. 지금 당원 게시판 논란으로 친윤계와 친한계가 대립이 점점 더 극심해지고 있는데, 이것이 하나의 변수가 될 수 있을지도 모른다는 전망도 일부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이탈표가 그 건으로 인해서 많이 일어나리라고는 보지 않습니다. 이탈표가 난다는 것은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치명상이기도 하지만 한동훈 대표의 리더십이 붕괴된다는 것을 뜻하는 것이기도 하기 때문에 한동훈 대표가 계획하지 않는 형태에서의 김건희 특검법 제2표결이 된다면 사실은 윤 대통령과 한동훈 대표 양쪽 모두가 다 리더십이 무너진다고 볼 수 있는 거죠. 근데 그런 상황이 그렇게 당장은 아직까지는 당장은 쉽게 일어날 것 같지는 않고요. 전반적인 국민 여론과 그리고 이 언론의 추가적인 취재 뭐 이런 것들이 앞으로 어떻게 진행되냐에 따라서 더 변수가 일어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민주당은 이와 상관없이 특검법 제2표결에서 또 좌절되더라도 네 번째 김건희 특검법을 또 발의할 것이고요. 이에 대한 국민 여론을 계속해서 지켜볼 것이고, 결국은 이 김건희 특검법을 좌지우지하는 것은 국민의힘이나 민주당이 아니라 결국은 국민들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외에도 앞으로도 이제 명태균 사건이 창원지검에서 수사 진행되고 있는데 그 수사 결과가 어떻게 나오느냐에 따라서 대여 공세와 투쟁이 계속 진행될 걸로 봅니다. 이재명 대표는 지금 22년 전 사건으로 3번 기소를 당하고 지금 계속해서 무더기 기소를 당하고 있습니다. 물론 죄가 있다면 누구라도 신분 고하를 막론하고 처벌을 받아야 되겠죠. 그러나 지금 현재의 우리나라의 사법 시스템에서는 기소권을 사법부에다가 재판부에다가 이 판결을 요청하는 기소권을 검찰이 독점하고 있습니다. 기소 독점주의에 의해서. 그러면 검찰이 갖는 가장 큰 힘은 수사권이 아니라 기소하지 않을 권리입니다. 김건희 여사에 대해서 기소하지 않고 모든 사건에 대해서 불기소 무혐의로 처분하게 되면 재판부가 판단을 할 수조차 없습니다. 근데 이재명 대표에서는 하나라도 걸려라는 식으로 마구잡이로 계속 온갖 거를 다 털고 수사하고 법인카드 유용 혐의 같은 경우가 대표적인 거죠. 뭐 주변 가게 100군데를 다 털고, 물론 법인카드를 잘못 쓰면 거기에 대해서 이제 비판받을 수 있습니다. 근데 경기도 예산 1억 원, 1억 653만 원을 유용한 혐의라는데 이 1억 653만 원 중에 6천만 원이 관용차입니다. 관용차는 원래 정식적으로는 경기도지사 관용차면 경기도지사를 모시고 자택에 내려주고 나면 그 차는 경기도로 다시 돌아와야 됩니다. 그것이 규정인데 이 차가 아파트에 이제 이재명 대표의 아파트에 그대로 밤사이에 머물렀다. 그래서 이제 그거를 다 쳐서 감가상각을 해서 그 차의 관용차 비용이 6천만 원이라는 것을 한 겁니다. 나머지 4천만 원 또 다른 유용 혐의를 여러 가지 유용 혐의를 찾았겠죠. 이렇게 해서 1억 원을 넘기려고, 1억 원을 넘기면 아마 이 그 처벌이 가중되는 그런 검찰의 의도나 이게 아주 역력하게 보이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검찰이 기소 독점권을 남용하는 행위를 과연 계속 언제까지 그냥 내버려 두는 것이 정의일까? 그리고 이것이 국민의 뜻에 합당한, 부합하는 것일까? 라는 의문이 이번 사건 진행 과정을 보면서 자연히 들게 됩니다. 1987년도에 대선 당시에 김대중 당시 후보를 향해서 군이 비토하는 후보라는 그런 이야기를 노태우 후보 쪽에서 많이 이야기했었고요. 김영삼 후보 쪽에서도 일각에서 뭐 그런 이야기를 하기도 했습니다. 그것은 나중에 92년 대선, 97년 대선에도 그 강도와 빈도는 줄어들긴 했지만 김대중 후보에겐 계속 따라다녔습니다. 물론 김대중 후보와 이재명 대표를 단순 비교하는 것은 아닙니다만은 지금 현재 그때 당시에 군이 갖고 있었던 비토라는 이야기들을 지금 현재 검찰이 행사하고 있는 건 아닌가라는 그런 의구심이 듭니다. 당시에는 그 공공연하게 이야기했습니다만은 지금 생각하면 황당한 이야기죠. 군이 마음에 안 드는 후보는 군이 비토할 수 있다는 거는 무슨 말입니까? 그러면 군이 마음에 안 드는 후보가 대통령이 되면 쿠데타라도 일으키겠다는 겁니까? 지금 검찰이 하고 있는 행위가 그때와 얼마나 차이가 있습니까? 마음에 들지 않는 후보에 대해서는 범죄 혐의가 확정될 때까지 끝없이 기소를 하겠다. 20년 전 사건이라도 다 찾아내서 기소를 하겠다. 식당 100군데를 뒤져서라도 기소를 하겠다. 물론 그렇게 해서 위법 사항이 나면 처벌을 받는 것은 어쩔 수 없다고 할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그 검찰의 행위와 법은 공정해야 됩니다. 이렇게 특정인에겐 한없이 부드럽고 특정인에게는 한없이 가혹하다면 그 법의 집행을 누가 인정할 수 있겠습니까? 그리고 검찰이 국민 위에 있을 수는 없습니다. 이런 부분들은 앞으로 우리 사회가 한번 논의해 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정치의 사법화입니다. 검찰은 기소하고 거기에 대해서 재판부는 판결을 합니다. 많은 국민들은 그걸 지켜봐야 됩니다. 어떤 결과가 나올지, 그리고 그것이 국민에게 국민이 원튼 원치 않든 그 결과에 그 법의 판결에 따를 수밖에 없습니다. 법치주의에서는 그것은 기본입니다. 그러나 과연 이것이 온당한 것인가? 우리 사회에서 파렴치범 그리고 뇌물수수라든지 아주 심각한 행위에 의한 잘못을 저지른 위법자에 대해서는 그 사람이 아무리 국민적 인기가 있다 하더라도 피선거권을 박탈해야 한다는 것이 우리 사회의 일치된 합의된 의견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그것이 법에 수록되어 있는 것이고요. 그러나 지금 같은 경우, 지금 같은 시스템에서는 아주 심각한 법이라는 그 기준을 어디에 둘지, 그리고 누구에게는 아주 가혹하고 누구에는 관대할지, 이런 것을 누가 판단하느냐, 그리고 누가 집행하느냐, 거기에 대한 의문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이번 이재명 대표에 대한 호불호 또는 이재명 대표가 유죄냐 무죄냐를 떠나서 이재명 대표와에 관해서 진행되는 이 재판 과정들을 보면, 검찰에서 재판 과정들을 보면 자연스럽게 이런 의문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정치의 사법화보다는 정치는 정치가 정치되게 하는 것, 말로서 서로 토론하고 그리고 공식적인 공식석상에서 공론장에서 비판받고 그리고 검증되어야 할 사안들이 고소 고발을 통해서 법적인 잣대, 그리고 그것도 과연 공평 여부가 의심되는 그런 식으로 모든 것을 다 정치를 사법의 영역으로 다 떠넘기는 것이 과연 온당한 것인가? 그러려면 굳이 정치가 무슨 필요가 있을까요? 그리고 다 검사 출신들이 다 국회의원을 하면 되는 것 아닙니까? 정치가 정치되게 해야 되는 필요성이 더 높아졌다는 것이 이번 이재명 대표의 재판 진행 과정을 보면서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됩니다. 예, 고맙습니다. 감사드립니다.